안녕하세요. 꿈의 몽사주TV 운명 읽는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주 꾸는 꿈 중 하나, 바로 도망치는 꿈에 대해 깊이 있는 해석을 나눠보려 합니다. 누군가에게 쫓기고 숨고 도망치는 꿈. 깨어난 뒤에도 불안함이 가시지 않으셨다면 이 영상이 그 이유를 알려드릴 거예요. 도망치는 꿈은 단순한 공포 체험이 아닙니다. 이 꿈은 지금 현실에서 회피하고 있는 상황이나 마주하기 두려운 감정을 무의식이 대신 보여주는 방식입니다. 마음속에서 감당하기 힘든 무언가를 피하고 있다면 꿈은 그 두려움을 쫓는 존재로 바꿔서 표현하는 거죠. 도망치는 꿈은 보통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해결되지 않은 갈등, 회피하고 싶은 책임, 억눌린 감정이나 미해결 과거, 현실의 압박이나 스트레스. 특히 누구에게 쫓기느냐, 어디서 도망치느냐가 중요합니다. 모르는 괴물에게 쫓긴다면 막연한 불안, 가족에게 쫓기면 억압된 감정, 전 애인에게 쫓기면 미련 또는 감정 잔재가 남아있는 경우일 수 있어요. 이제 꿈의 구체적인 상황별로 해석해 볼게요. 괴물에게 도망치는 꿈. 현실에서의 막연한 불안과 감정적 스트레스. 경찰이나 군인에게 도망치는 꿈. 책임감 회피, 죄책감 혹은 숨기고 싶은 비밀. 가족에게 도망치는 꿈. 실제 가족과의 갈등 혹은 억압적 환경. 전 연인에게 쫓기는 꿈. 정리되지 않은 감정, 미련, 죄책감. 숲, 미로, 낯선 도시로 도망치는 꿈. 내 삶의 방향을 잃고 방황 중이라는 심리. 그리고 끝까지 도망쳤는지 잡혔는지도 해석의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도망치는 꿈은 지금 당신이 피하고 있는 문제를 더 이상 외면하지 마세요 라는 무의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는 그 문제를 마주할 시기라는 뜻이죠. 꿈은 나를 공격하지 않아요. 오히려 나를 돕는 방식으로 경고를 줍니다. 혹시 최근 자주 도망치는 꿈을 꾸셨나요? 혹은 쫓기는 장면이 반복되거나 같은 인물이 계속 등장한다면 그건 지금 내 삶에서 중요한 메시지를 놓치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영상을 계기로 내가 회피하고 있는 문제를 마주해보세요. 오늘도 꿈의 몽사주TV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매일 여러분의 꿈을 함께 해석해드릴게요. 당신의 무의식이 보내는 소중한 신호, 우리가 함께 해석해드립니다.